트로트 열풍의 중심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가수 손태진이 유튜브 수익을 처음으로 공개하며 팬들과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여왔는데, 그동안 감춰져 있던 그의 유튜브 수익이 드디어 공개되면서 놀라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손태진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플랫폼에서 팬들과 교류하며 특히 유튜브를 통해 그의 음악적 역량과 인간적인 매력을 대중에게 널리 알렸다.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커버곡, 트로트 관련 콘텐츠, 일상 브이로그 등 다양한 장르를 다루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왔다. 그는 유튜브는 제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좋은 창구이자 팬들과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라고 밝히며 채널 운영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손태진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처음으로 유튜브 수익에 대해 언급했다. 그는 12월 기준으로 처음 유튜브 수익을 집계해봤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찾아주셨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라며 소감을 밝혔다. 구체적인 수익 금액에 대해서는 별표 별표 약 1.500만 원 별표 별표를 기록했다고 전했다. 이는 단순한 채널 운영 수익을 넘어 그의 콘텐츠가 얼마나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었다. 손태진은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라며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다. 놀라운 점은 손태진이 유튜브 수익의 일부를 팬들과 함께 의미 있는 곳에 사용하겠다고 밝힌 점이다. 그는 팬들이 만들어주신 수익이니 그 일부를 기부하거나 좋은 일을 위해 사용하고 싶습니다. 라며 소셜 활동에 대한 의지를 전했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과 선한 영향력에 대해 역시 손태진답다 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또한 앞으로도 유튜브 수익은 팬들과의 교류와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를 위해 소중히 사용할 계획입니다. 라고 덧붙이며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약속했다. 손태진은 유튜브 채널 운영을 통해 단순히 수익 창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세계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그의 채널 구독자는 현재 약 50만 명을 돌파했으며 업로드된 콘텐츠는 평균적으로 50만 물결표 100만 뷰를 기록하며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다. 특히 팬들은 그의 진솔한 모습과 뛰어난 음악적 역량이 돋보이는 콘텐츠를 가장 사랑한다. 한 팬은 손태진의 채널을 보고 있으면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빠지게 된다. 그의 음악은 물론 삶의 이야기까지 공감할 수 있어 좋다. 는 반응을 전했다. 손태진은 단순히 유튜브라는 플랫폼에 머무르지 않고 이를 기반으로 더 큰 도전을 계획하고 있다. 그는 유튜브는 제 음악 인생의 또 다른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더 다양한 콘텐츠와 음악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라며 포부를 밝혔다.
또한 그는 유튜브 활동을 통해 얻은 수익과 팬들의 응원으로 새로운 앨범 제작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전했다. 손태진은 팬들이 만들어주신 기회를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며 음악 활동에 대한 열정을 드러냈다. 손태진은 항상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다는 말을 강조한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히 콘텐츠를 제공하는 공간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중한 여정의 기록이다. 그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주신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제 음악과 채널을 통해 더 많은 감동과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유튜브라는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알리고 있는 손태진. 그의 유튜브 수익 공개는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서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그의 진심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 손태진이 음악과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펼칠 새로운 도전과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기대된다. 그가 만들어갈 또 다른 역사를 함께 지켜보자. 유튜브 수익을 첫 공개하며 놀라움을 안긴 가수 손태진. 하지만 그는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 이라며 팬들에게 또 다른 기대감을 심어줬다. 손태진은 그의 유튜브 채널을 음악적 플랫폼 이상의 공간으로 확장하며 다양한 도전과 새로운 프로젝트를 통해 또 한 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하고 있다. 손태진은 유튜브를 통해 팬들과 교감하며 음악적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밝혔다. 그는 팬들과 소통하면서 많은 영감을 얻습니다. 앞으로의 앨범에서도 팬들의 의견을 반영한 음악을 선보이고 싶습니다. 라며 새 앨범 계획을 암시했다. 특히 이번 앨범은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크로스오버 스타일로 제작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기대를 모으고 있다. 트로트와 팝, 클래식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음악은 손태진만의 독창적 스타일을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보인다. 그는 또한 제가 부르는 노래가 국경을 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전하길 바랍니다. 라며 글로벌 팬들과의 만남도 준비 중임을 밝혔다. 손태진은 유튜브 채널을 단순한 음악 플랫폼으로만 사용하는 것을 넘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다채로운 콘텐츠를 추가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그는 음악 외에도 저의 일상, 새로운 도전을 담은 브이로그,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라이브 방송 등 다양한 콘텐츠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다. 또한 그는 직접 팬들과 함께하는 음악 프로젝트도 예고했다. 이를 통해 팬들이 단순한 구독자로 머무르지 않고 그의 음악 세계를 함께 만들어가는 참여자가 될 수 있도록 계획 중이다. 유튜브 채널로 많은 팬과 소통해온 손태진은 이제 오프라인 만남도 준비하고 있다. 그는 유튜브로 팬들과 가까워졌지만 직접 얼굴을 보며 노래를 들려드리는 순간이 가장 소중합니다. 라며 올해 말 또는 내년 초 대규모 콘서트를 기획 중임을 밝혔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새 앨범 수록곡은 물론 유튜브 채널에서 사랑받았던 커버곡과 팬들이 직접 요청한 곡들까지 포함될 예정이라고 전했다. 손태진은 팬들이 없다면 지금의 저도 없습니다. 모든 계획과 도전은 팬들과 함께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라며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강조했다. 그는 유튜브 수익으로 팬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도 기획 중이라고 밝혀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였다. 그는 마지막으로 유튜브는 제가 새로운 꿈을 꾸게 해준 소중한 공간입니다. 앞으로도 이 공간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음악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전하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유튜브 수익 공개는 단지 시작일 뿐 손태진은 음악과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고 있다. 팬들에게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있기에 더 큰 도전을 꿈꿀 수 있습니다. 라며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겼다. 손태진의 다음 스텝은 무엇일까? 그의 음악과 새로운 도전이 앞으로 어떤 감동과 즐거움을 가져올지 기대해도 좋다. 손태진과 함께 빛나는 미래를 만들어보자. 손태진의 유튜브 수익 공개와 그의 새로운 도전 계획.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흥미롭게 느껴지셨나요? 또 그의 유튜브 채널에서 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다면 어떤 내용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아이디어와 응원이 손태진의 다음 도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음악으로 빛나는 손태진, 그의 여정에 함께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그의 새로운 발걸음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의 인사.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와 감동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항상 감사드리며 사랑합니다. 빛나는 하트.